데살로니가전서 여덟 번째 묵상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이 절부터 육 절 말씀까지 봉독합니다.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우리의 권면은 간사함이나 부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속임수로 하는 것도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너희도 알거니와 우리가 아무 때에도 아첨하는 말이나 탐심의 탈을 쓰지 아니한 것을 하나님이 증언하시느니라. 또한 우리는 너희에게서든지 다른 이에게서든지 사람에게서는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였노라. 바울은 데살로니가에서 복음을 전할 때 실제적으로 직면했던 어려움에 관해 크게 세 가지로 언급합니다. 먼저 고난과 능욕과 많은 싸움이 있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입니까? 그것은 복음 전파와 전도를 물리적으로 훼방하고 공격하는 일련의 일들을 가리키죠. 실제로 바울을 비롯한 전도자 일행은 예수의 구주 되심을 전파한다는 이유만으로 옥에 갇히거나 고문당하기 일쑤였습니다. 그리고 데살로니가에서도 예외가 아니었죠. 그곳의 유대인들이 바울과 실라를 시기하여 불량배까지 동원하는 등의 소동을 일으켰을 뿐만 아니라 전도자들을 해코지하려고 그들이 머물렀던 집을 덮치기도 했었죠. 두 사도는 무고한 동역자들한테까지 해를 끼치는 게 염려스러웠고 결국은 데살로니가에서 베레아로 야반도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하튼 사도들이 대대적으로 환영받거나 순탄하게 복음을 전도한 적이 거의 없었다고 봐도 무방하죠. 또한 사도가 두 번째로 언급한 어려움은 바로 전도자들 자신입니다. 본문에 직접적으로 언급하지는 않았지만 전도자들은 자신의 죄성과 야심을 대적해야 했습니다. 뜬구름 잡는 철학적 사유나 사치스러운 고민 따위로 치부하지 마십시오. 이건 역시 실제적인 어려움이죠. 무엇입니까? 인간적인 야심과 욕망을 우선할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기쁨과 영광을 먼저 구할 것인지에 관한 문제죠. 바울과 실라는 성령과 믿음으로 매우 충만했고 심지어 하나님은 두 사람의 기도와 찬양을 통해 빌립보에 지진을 일으키시기도 했습니다. 그렇다고 성령의 충만과 강한 믿음이 그들의 인간적인 욕구와 죄인의 본성을 다 해결한 것처럼 오해하지 마십시오.
그들도 우리처럼 죄의 몸을 입은 인간에 불과했다라는 사실을 주목해야 됩니다. 오죽하면 바울이 나는 날마다 죽노라 하고 고백했을까요? 물리적인 고통과 죄인의 본성이 그를 날마다 십자가 앞에 세웠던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이 직면했던 어려움은 바로 사람들의 오해입니다. 물론 처음부터 신자들을 대적하고 반대했던 이들은 언급할 필요조차 없죠. 그렇다고 교회와 신자들한테 마냥 환대받았던 것도 아닙니다. 도리어 파격적인 행보로 말미암아 허다하게 오해를 받기 일쑤였고, 어떤 신자들은 바울을 비롯한 전도자들의 권위와 가르침을 무시하기도 했어요. 심지어 마음과 물질을 한껏 쏟으며 희생으로 섬겼던 사람들마저 그들에게 의구심을 표하며 등을 돌린 적도 적지 않습니다. 그야말로 하나님의 기쁨과 그분의 영광을 최우선 순위로 삼고 그것만 바라보며 달려가지 않았더라면 이 사역은 전도자들의 좌절과 실망만 안은 채 진즉에 포기되었을 테죠. 기억하십시오. 당시 전도자들의 현실은 적극적 사고방식, 긍정의 힘, 왕의 재정 따위의 메시지가 전혀 들어먹히지 않는 현실이었습니다. 따라서 삼중 축복이 아니라 삼중의 고난이야말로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표지이자 성령 충만의 강력한 증거가 아닐까요?